Hi 엘지, 오늘 날씨.
현재 독산 일동은 흐리고 기온은 삼십 도입니다. 오늘 오전 기온은 어제와 같은 이십사 도, 오후 기온은 어제보다 일 도 낮은 삼십일 도가 되겠습니다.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모두 보통 단계입니다.
Hi 엘지, 주방 꼼꼼 모드 청소.
꼼꼼 모드로 주방 청소를 시작합니다. 현재 위치를 확인 중입니다. 정확한 위치 확인을 할 수 있도록 로봇 청소기에서 잠시 물러나 주십시오.
Hi 엘지, 씨지브이 영화.
씨지브이 영화와 유사도가 높은 영화로는 천사와 악마, 슬럼독 밀리어네어, 스텝 업 이더 스트리트 등이 있어요.